작년에 이제, 이제 삼재가 끝났잖아요.
맞아요.
삼재가 끝났는데 쥐띠, 특히나 마흔두 살이 쥐띠, 아, 왜 이렇게 힘들게 보일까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일월신당 왕꽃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번에 질문 드려보려고 하는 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이제 마흔두 살이 되시는 팔십사 년생 쥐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
네. 네. 네.
좀 어떻게 흘러갈 것 같으세요?
네. 자, 마흔두 살의 쥐띠. 마흔두 살의 쥐띠. 작년에 이제, 이제 삼재가 끝났잖아요.
맞아요.
삼재가 끝났는데 쥐띠, 특히나 마흔두 살이 쥐띠, 아, 왜 이렇게 힘들게 보일까요?
음,
어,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래도 이제 삼재도 끝나고 해서 좀 좋은 해운년을 맞았으면 좋겠는데, 또 이천이십오 년에 삼재가 끝났다고 하더라도 진짜 좀 조심하셔야 되고 매사에 또 신중하게 일처리를 해야 합니다.
삼재가 끝났다고 해서 이십오 년도에 확 좋아진 건 또 아니네요, 이분들은.
네, 특히나 마흔두 살의 쥐띠가 이때까지도 몇, 몇 년, 한 삼, 사 년도 많이 힘들었습니다. 삼, 사 년도 많이 힘들었는데 올해 또한, 음, 좋은 걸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네.
특히 좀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?
인간의 배신수, 이별수, 구설수, 관재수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.
음,
그리고 특히나 꽃피는 춘삼월이라고 하죠. 삼, 사월경에는 정말 정말 더 조심하시고 가셔야 합니다. 이렇게 삼재가 끝났다고 하더라도 삼재의 후폭풍이 너무나 세게 들어오거든요.
네. 음,
어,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고, 쥐띠 분들은 평소에는 그렇게 또 막 술을 또 마시는 분들이 아닌데, 또 술을 마시고 또 한번 마시면 이렇게 막 완전 필름이 탁 이렇게 끊길 때까지 이렇게 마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수, 그러니까 내가 잘 해왔다가도 그놈의 술 때문에, 어, 술 때문에 조금 나를 많이 이렇게 점수가 다 깎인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
음,
그러니까 특히나 술 먹고 말 조심, 되도록이면 말을 아껴야 합니다. 어, 말을 아껴야 되고, 또 술로 인해서 이제 또 평소에 좋게 지냈던 분들과도 등을 돌릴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친한 분들과도 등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.
음, 음. 음.
특히나 정말 입조심, 말조심.
어.
음.
진짜 이게 포인트네요. 이천이십오 년 계사년에 입조심.
네네. 네네. 네.
어.
그리고 또 쥐띠 여러분이 이렇게 자기의 이제 뭐 이렇게 말을 이렇게 막 이렇게 주저주저 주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. 가슴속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담아놓는 분들이 많거든요.
네.
그러다가 술 먹고 확 실수를 많이 하십니다.
음.
음, 이천이십오 년에는 특히나 또 음주운전.
음주운전?
네, 음주운전, 사기수.
네.
되도록이면 뭐 직장이 됐던 사업이 됐던 이제 좀 욕심을 좀 부리지 말고 자중을 하셔야 합니다.
음.
왜 보면 쥐가 조그맣잖아요.
맞아요.
예, 조그만데 예를 들면 이제 치즈가 이렇게 큰 게 있다고 이걸 다 가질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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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이렇게 딱 저장 창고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쌓아놓는 분들은 물론 잘 살지만 이걸 너무 욕심을 내면은 남이 이게 고양이한테 한꺼번에 이렇게 다 뺏기는 수준이에요. 어, 그, 그쵸, 그쵸.
오히려 자기가 큰 거 가져가려다가 잡아먹히는 거네요.
그쵸, 그쵸. 그리고 특히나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욕심을 조금 부리지는 말으셔야 합니다. 이게 뭐 코인이 됐든 뭐, 뭐가 주식이 됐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 탈이 없는데 왜 조금씩 조금씩 모아놨다가 왜 한 방에 이렇게 탁 하면 그게 다 하나도 없어지는 거예요.
음. 음. 맞아요.
어, 특히나 쥐띠 분들이 그렇습니다. 마흔두 살 쥐띠 분들이, 음, 욕심을 버리셔야 합니다. 그리고, 어, 되도록이면 사람 많은 곳을 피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부딪혀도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. 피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제가 이제 본인이 또 당하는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뭐 부부간이 됐던 가족이 됐던 무조건 올해는 참고 넘기셔야 합니다.
부부 관계나 가정은 좀 어떨까요?
네. 저기 이천이십오 년에는 부부간이든 가족간이든 이게 좀 충이 많이 듭니다.
네.
어, 충이 들기 때문에 가족이 됐든 부부가 됐든 좀 더, 더 신뢰를 가지고 이제 하셔야 되지, 이제 아니면은 또 구설이 따르고, 어, 집이 시끄럽게, 어, 보이는 형국이거든요.
그래도 또 쥐띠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좀 좋은 일은 없을까 이 생각할 것 같기도 한데 안 좋은 거 말고 좋은 건 좀 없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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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해는, 올해는 어쨌든 조금 자중을 하셔야 되고 욕심도 버리셔야 되고 특히나 술 조심, 말 조심 음, 하시고 넘어가시면 그래도 내년 수에는 그래도 좀 숨통이 트인다고 하시니까, 어, 이천이십오 년 이때까지도 힘든 거는 뭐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그래도 이천이십오 년만 잘만 넘긴다고 하면 내년 운에는 또 조금씩 조금씩 이제 괜찮아지니까 힘내시고요.
음. 음.
어, 또 쥐띠 여러분, 어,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요. 올해는 어쨌든 이제 욕심이라든지 뭐 이런 걸 조금 더 내려놓고 참고 이제 가셔야 합니다. 그렇지만 힘내시고요. 일월신당 왕꽃선녀가 마흔두 살 쥐띠 여러분을 위해서 초도 켜드리고 항상 기도를 하겠습니다.
네.
네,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